예를 들어 드릴게요. 제가 그 미국에서 대학교를 다닐 때 4학년 이렇게 신문에서 봤는데요. 예일대에서 4학년 2학기 때 그 expel 된 학생이 있었어요. 예일대학교 4학년 2학기 졸업한 2달 전에. 그래서 너무 그게 이례적인 케이스라 저희 그 학교 신문에 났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올 때 그 지원하는 과정에서 애플리케이션에서 부정직한 게 있어서 그것을 나중에 알아가지고 expel 됐습니다. 실제로.
근데 이거는 좀 더 민감한 질문일 수 있어요.
네네. 네네.
그런 문제 유출 학원들이 학생들의 정보를 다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런데 이렇게 문제 유출을 통해서 아이들이 점수를 받았어요.
네.
이후에 문제될 가능성이 전혀 없을까요?
굉장히 있죠. 이거는 사실 저희 스크립트에 없는데 이런 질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주영 원장님만이 물어볼 수 있는 이런 아주 대범한 질문입니다. 제가 보기엔 저는 이건 리허설 하지 않은 거니까 저도 분명히 문제 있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공범이지만 뭐 다가올 피해는 학생한테는 굉장히 큰데 이 업체한테는 뭐 미국에 있는 대학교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사실만으로도 학생의 미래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나의 범죄 기록을 다 저쪽에 주고 이제 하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제가 뭐 그렇게 한다는 것이 아니고 다른 업체들이, 제가 한 가지 비유를 하자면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제가 그 미국에서 대학교를 다닐 때 4학년 이렇게 신문에서 봤는데요. 예일대에서 4학년 2학기 때 그 expel 된 학생이 있었어요. 예일대학교 4학년 2학기 졸업한 2달 전에. 그래서 너무 그게 이례적인 케이스라 저희 그 학교 신문에 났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올 때 그 지원하는 과정에서 애플리케이션에서 부정직한 게 있어서 그것을 나중에 알아가지고 expel 됐습니다. 실제로. 그 사람은 인생 끝난 거예요, 이제. 뭐 어디 뭐 community college나 state university 같은 데 편입해가지고 받아준다면 받아주겠죠. 어딘가는. 졸업해가지고 뭐 저기 뭐 Foot Locker 이런 데서 일하겠죠. 근데 그것이 어떻게 그럼 알았을까 궁금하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거기에는 나오지 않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기사에서는. 근데 그걸 본인이 얘기했을 리는 없고 누군가가 그 과정을 알고 있던 사람이 찌른 거예요. 제 생각에 친구가 찌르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만약에 그 예일대에서 졸업하는 같은 반 친구라든지 누군가가 저 치팅한 애가 취업을 너무 잘해서 예를 들어서 막 샘나가지고 싸우다가 뭐 술 먹다가 싸우고서 그 다음날 바로 얘기해가지고 follow up 하면 바로 확인이 되니까. 근데 그런 케이스가 뭐 늘 있는 건 아니지만 나에게 있으면 그건 100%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방법을 추천하고 싶지도 않고 그 어머님들께서도 그런 방법을 고려하지 않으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기서 가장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원하는 좋은 점수 충분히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자신 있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자신이 없다면은 솔직히 저도 빨리 유출하고 싶겠죠. 막 빨리. 근데 저희도 연락 오잖아요. 저희 학원의 컨택도 꽤 많이 옵니다. 그래가지고 그 뭐 브로커들이겠죠. 뭐 그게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방법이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런 유혹에 빠지는 것은 굉장히 아주 불쌍한 케이스죠. 근본적으로 우리가 왜 이런 유혹에 빠지냐면 내가 남들과 거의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빠져요. 그러니까 이런 유혹에서 벗어나려면 내가 마음을 독하게 먹는 것이 방법이 아니고 내가 남들보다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을 정도로 압도적이어야 돼요. 그래서 비슷비슷하면 치팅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올림픽에 나가지고 역도를 하는데 저 사람하고 나랑 0.5kg 정도의 차이밖에 안 난다. 그날 컨디션이 좌지우지 된다라고 하면은 도핑에 굉장히 유혹이 되겠죠. 하지만 저 사람이랑 나랑 내가 on my bad day, on his best day를 이긴다, 넉넉히 라고 하면은 도핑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좋은 점수 그 자체가 아니고 좋은 점수는 아주 너끈히 쉽게 나올 수 있는 좋은 실력을 배양하는 게 더 맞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것을 하려면 단기간에 안 되죠. 단기간에. 근데 대부분의 이제 그 케이스는 세상 사람 뭐 다 똑같지만 최대한 쉽고 빠르고 즉각적으로 이런 걸 원해요. 그 다이어트도 뭐 3개월 동안, 뭐 3개월도 아니죠. 막 2주 동안에 이 알약만 먹고 뭐만 하면은 막 20kg 빠진다. 그거는 정상적인 어떤 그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게 안 좋다는 걸 알 거예요. 정상적인 것은 나의 노동과 아니면 노력과 헌신과 어떤 시간과 투자가 들어가는 이런 건데 그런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즉흥적으로 어떤 것을 원하는 것은 내가 남들보다 압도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압도를 하면 됩니다. 실력으로.
Honesty is the best policy.
그렇죠. Honesty is the best policy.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아이들한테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같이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렇죠. 그렇죠.
또 가르치는 입장에서 그런 좀 불법이 자행돼서 아이들의 어떤 실력을 점수를 향상시켜 줬다고 했을 때에 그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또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가질 수 있는 그 guilt, 그거는 아마 상상을 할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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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상상을 아마 못할 정도일 거예요. 예. 안타까운 케이스가 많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또 첨언을 드리자면 우리가 SAT 성적만 높아서 혹은 뭐 SAT나 어떤 이런 standardized test에서 점수가 높아서 그것만으로 대박이 난다는 착각을 하기가 쉬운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학생이 예를 들어서 뭐 보통 그 유혹에 빠지는 학생들은 뭐 12학년 되는 그 여름에도 있겠지만 어린 학생들 많이 빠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9학년 끝나자마자 뭐 2400점 맞고 앞으로 여름 내내 다른 걸 하겠다. 뭐 이런 이제 보통 로직이 그렇게 하죠, rationale이. 근데 그럴 경우는 거의 없더라고요, 보면은. 실제로 더 그런 의미 있는 걸 하느냐? 아니에요. 의미 있는 거를 그 SAT를 안 하고 대신 할 만한 정도 학생이라면 SAT는 원래 잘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되게 웃긴 케이스인데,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그 점수만 내서 대학을 잘 가는 것이 아니고 그 정도의 실력, 9학년 끝나고 나서 2400, 1600점을 맞을 정도라면 그 학생이면은 분명히 그것과 상응하는 다른 엄청난 레코드가 있을 거예요. 그 있어야 돼. 당연히 있어요. 자연 발생적으로도. 네. 그래서 뭐 어떤 분야가 됐건 컴퓨터 쪽이 됐든 엔지니어링 쪽이 됐건 math 쪽이 됐든 사이언스 쪽이 됐건 아니면 뭐 literature 쪽이 됐건 분명히 그 분야에서 굉장히 남들보다 훨씬 더 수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고 그것을 이미 다 해놨을 거예요. 근데 이 친구는 예를 들어서 대학교에서 봤을 때 GPA가 그냥 뭐 괜찮은 정도, 뭐 3.8 뭐 이 정도, 뭐 그렇게 exception한 건 아니고 좋은데 그 정도고 액티비티도 다 그냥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어떤 행동들이고 그다음에 몇 가지 이것저것 봉사활동도 하고 뭐 리더십도 한두 개 있고 한데 점수만 굉장히 좋았다. 그것도 뭐 9학년 때 아니면 10학년 때 냈다 라고 하면 그것도 이상한 거거든요. 다른 시험들은 그렇게 잘 보지 못했는데 AP가 막 4점, 3점 이렇게 있고 예를 들어서요. 아니면은 무슨 대회 나갔는데 입상을 못하고 근데 SAT만 그렇게 굉장히 잘 볼 수 있을까? 그것도 굉장히 힘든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제가 지난번에 그 녹화했던 거에서도 항상 우리가 남기고 싶어야 되는 것은 그 트랙 레코드입니다. 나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과거의 공식적인 그리고 객관적인 트랙 레코드를 남겨야 돼요. 근데 그냥 유출해서 한 시험, 두 시험만 만점 만점 맞는다고 그 학생이 정말 makeover 되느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훨씬 더 이제 holistic하게 봐야죠.
제가 그 예전에 예일 former admission officer하고 이야기를 나눴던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 한창 그 우리나라에서 문제 유출로 좀 전국이 뜨거웠던 SAT 업계가 뜨거웠던 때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네네, 네.
근데 제가 그분께 이제 국내에서 이런 부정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학생들이 그런 부정한 방법으로 exceptionally high scores를 지금 이제 제출을 하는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 admission은 어떻게 대응을 하고 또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여쭤봤더니 두 가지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한 가지는 SAT 점수는 여러 many factors 중에 하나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되는 것은 오늘 주제와 부합되는 and we're good at what we're doing.
그렇죠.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분들이 이런 모든 레코드를 다 holistic하게 보셨을 때에 어떤 학생들이 부정을 저질렀을지도 충분히 파악하고 있다라고 그런 말씀.
알 수 있는, 그렇죠. 우리가 봐도 보이잖아요. 근데 전체적인 면으로 보면은 그것이 그다지 그렇게 우리가 원하는, 기대하는 것만큼 포지티브한 결과를 가져오지 않는 거는 자명한 것 같아요.
오늘 좀 무겁기도 하고 또 민감하기도 한 주제였는데 귀한 시간 또 귀한 이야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굉장히 센시티브한. 아예 아닙니다.
저희 다음번에 또 더 좋은 주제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